초점 맞아요?
됐어요. 맞아요.
자, 일단 물리원 원자 2단원의 원자 전기력 반도체 1차 질문 온 거예요. 번호 좀 확인하시고요. 됐어? 자, 첫 번째 페이지 155페이지부터 시작합시다. 잘렸다. 자, 155페이지야. 155페이지에서 우리가 문제를 풀려고 할 때 뭐가 필요한 거냐면 전기력이라는 게 필요해요. 자, 우리 두 전하 사이에서는 작용, 반작용이라는 원리가 성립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전기력 같은 전하 사이에는 척력, 다른 전하 사이에는 인력이 작용하는데 그때 전기력 F는 상수 K 곱하기 거리 R 제곱분의 두 전하량의 곱으로 우리가 표시를 할 수 있고 이들의 힘의 크기는 작반이니까 A가 B를 또는 B가 A를 관계를 성립한다는 거. 자, 그럼 문제 가보자. 플러스 전하로 A를 고정을 시켰대. 그리고 점전하를 A로부터 B만큼 여러분들 떨어진 곳으로부터 P점, D점까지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이동을 시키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거리가 멀어지고 있어? 거리가 멀어지고 있으면 힘의 크기가 어째진다? 약해진다라는 거 알고 있어야 되겠지? 일단 얘가 밀린다라고 얘기한다면 당연히 똑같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어야 되고, 만약에 이 지점에서의 내가 전기력을 구해라 라고 한다면 자, 거리 D만큼 떨어져 있잖아? 그럼 상수 K 곱하기 거리 D의 제곱분의 A의 전하량에다가 B의 전하량을 곱하면 된다는 거. 자, 그런데 거리가 멀어지면 그만큼 힘의 크기는 어째진다? 약해진다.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아시겠나요? 자, 그럼 문제. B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다라고 얘기해야 되고, 여기서 등가속도라고 했는데 힘의 크기가 어때요? 변하죠. 우리 힘이 있다, 가속도가 있다. 힘이 작아지면 가속도도 작아져야지. 뒤로 가면서 힘이 작아지니 가속도가 작아지는 거. 그건 가속도 운동은 맞지만 등이라는 표현을 쓸 수 없습니다. 그 다음 B가 받는 전기력의 크기가 P점과 Q점에 대해서 정리해봐 라고 얘기했어요. 자, P점은 거리가 2배 떨어진 곳, C점은 Q점은 거리가 3배 떨어진 곳. 됐니? 그렇지. 전기력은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그럼 거리의 비가 2대 3이면 거리의 제곱의 비는 4대 9이고, 그럼 전기력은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니까 9대 4. 그럼 9대 4니까 4분의 9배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은 1번이다. 이번에는 선생님이 페이지가 자꾸 잘못돼 버렸네. 516페이지 가보자. 아, 156페이지. 잠깐만 선생님 찾아줄게요.
5.6, 미안. 165페이지. 165페이지. 페이지 165페이지. 여기는 우리가 에너지 궤도, 보어의 궤도를 얘기를 하는 건데, 자, 우리 원자 핵으로부터 에너지 준위를 표시하면 N은 1, N은 2, M은 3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N이 1일 때 우리는 무슨 상태라고 표현을 한다? 바닥 상태라고 해서 가장 낮은 에너지 준위를 얘기해. 자, 이때 N이 1인 곳에 여러분들 전자가 마이너스 13.6 electron volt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N이 2다 그럼 마이너스 3.4라는 에너지 준위에 있다. 그럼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째진다? 에너지 준위의 값은 커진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전자라는 건요, 궤도와 궤도 사이엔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럼 내가 이 전자가 여기로 올라가고 싶다라고 하면 이 차이에 해당하는 에너지만큼, 자, 이 차이에 해당하는 10.2라는 에너지만큼 뭐 해야 되고? 흡수해야 되고, 위에 있던 전자가 아래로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이만큼의 에너지를 뭐 해야 된다? 그렇지, 방출해야 된다. 하지만 이 사이 에너지는 가질 수 없다라는 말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가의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봐봐봐. 지금 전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 아이한테 10.2라는 에너지를 흡수시켰대. 그러면 여기로 갈 수 있는 게 가의 상태야. 10.2라는 에너지를 흡수시켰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나라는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경우에다가 얼마를 5.6이라는 여러분들 에너지를 흡수시켰대. 그럼 이 중간에 여러분들 전자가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에너지 준위로는 전자가 궤도를 바꿀 수 없다. 자, 그러면 기역. 가에서 N은 2인 상태로 전자가 전이했다. 맞습니다. 나에서 전자는 에너지가, 자, 요 중간에 걸친 에너지 가질 수 없다. 없다. 그래서 니은 틀렸고요. 입사한 빛의 진동수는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작다. 일단은 에너지로 표시를 한다면 우리는 물리량에서 에너지는 플랑크 상수 곱하기 진동수, 플랑크 상수 곱하기 파장분의 광속. 따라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에너지가 크다, 진동수가 크다, 파장은 그렇지, 짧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디귿도 틀렸다. 자, 그러면 이제는 그 페이지 165페이지의 9번 문제 진행해보죠.
자, 역시나 바닥 상태 수소 원자의 진동수가 F0의 빛을 흡수시켜서 라고 했어요. 자, 1, 2, 3. 자, N이 1이야, N이 2야, N이 3이야. 이렇게 정리를 해보자. 우리가 원래 전자가 여러분들 N이 1인 상태에 있을 때를 무슨 상태라고 한다고 친구들? 바닥 상태. 자, 그런데 그 아이한테 F0만큼의 빛을 흡수시켰더니 3이라는 궤도로 전자가 이렇게 올라갔대. 자, 전자가 이렇게 올라갈 때 필요한 에너지가 F0였대. 됐죠? 자, 그리고서는 여러분들 차례대로 여러분들 에너지를 방출을 해서 N이 2인 궤도와 1인 궤도로 왔대. 즉, 여기 있던 전자가 에너지를 방출했어. 얼마만큼? F1이라는 에너지를 방출했대. 그래서 2인 궤도로. 됐니? 자, 2인 전자가 여러분들 다시 F2라는 에너지를 방출을 해서 1인 궤도로 오고 있는 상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갑시다. 자, 그럼 누구의 에너지가 더 크니라고 했을 때 우리는 어땠어요? 아래서부터 위로 갈수록 에너지가 커진다라는 건 알고 있어. 그런데 이 에너지 준위를 원래는 마이너스 N 제곱분의 13.62 electron volt잖아. 그럼 상수 K. 그럼 이렇게 생각해봐. 여기에 해당하는 에너지는 마이너스 K, 1분의 K, 여기는 마이너스 4분의 K, 여기는 마이너스 9분의 K. 그럼 이 사이의 에너지 폭은 얼마야? 그렇지, 4분의 3K 정도 되고요. 이 사이에 해당하는 에너지는 36분의 5K 정도 되지. 그러니 누가 더 크다? 그렇죠. F2가 F1보다 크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니 F2가 더 크다라고 얘기해 주시고 이 F0의 크기는 F1과 F2의 크기의 합으로 여러분들 표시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 바닥 상태에 있는 수소 원자는 진동수가, 자, 여기 있던 애는 진동수가 F0, 36분의 5K는 이 중간에 걸치잖아. 우리 아까 문제에서 중간에 여러분들 전자는 존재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 요만큼의 전자는 있을 수 없다라는 거. 그래서 니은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페이지 찾아볼까요? <clears throat> 좀 많이 넘어간다. 에너지띠까지. 페이지 900, 190, 182페이지. 선생님 열심히 썼는데 페이지 182페이지. 24번 문제예요.
자, P형 반도체하고 N형 반도체 다이오드를 접합을 시켰어. 우리 친구들 P형 반도체는요, 잠깐 볼까? 우리가 14족의 순수 반도체에다가 13족에 해당하는 여러분들 원소를 도핑시켜서 만든 거. 그러니 P형 반도체의 여러분들 전하 나르기는 플러스 성질을 띠고 있는 양공이야. 이렇게 얘기했고, N형 반도체는요, 14족 순수 반도체에다가 15족의 원소를 첨가해서 도핑시켜서 만들었고, 전하 나르기는 자유전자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니 N형과 P형을 접합하는 다이오드에서는요, P형에서 N형 쪽으로 여러분들 뭐가 흐른다? 그렇지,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만든 발광 다이오드에서 전원장치 연결을 해서 빨간색 빛이 여러분들 방출되는 과정을 보여줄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빨간색 파장에 해당하는 여러분들 에너지는요, 우리가 원자가띠하고 전도띠의 개념으로 여러분들 설명을 잠깐 해주면, 역의 전자와 역의 양공이 있을 때 원래는 전자의 에너지 준위, 양공의 에너지 준위가 있겠죠? 자, 이때 얘들이 여러분들 이 접합면 쪽으로, 여기가 접합면이죠? 접합면 쪽으로 여러분들 이동을 해. 자, P형은 무슨 극에 연결을 해야 되고 플러스, N형은 마이너스 연결을 해야 P에서 N형 쪽으로 뭐가 흐른다? 전류가 흐른다. 다시 말해서 P형에 있는 양공들은 어느 쪽으로 이동해 오는 거예요? 접합면 쪽으로 여러분들 이동해 오고, 양공은 그리고 N형 쪽에 있는 전자들 역시 접합면 쪽으로 이동해서 둘이가 결합을 하면서 에너지가, 그렇지, 낮아진다. 에너지를 방출한다. 그러니 둘 사이의 에너지 차에 해당하는 것만큼 에너지를 방출한다. 이렇게. 그럼 요 띠 간격이 크면 클수록 방출되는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파장이 짧은 빛을 여러분들 만들게 된다. 그럼 저기에 빨간색은 여러분들 파장이 좀 더 긴 빛이에요. 오케이. 자, 요렇게 우리 친구들이 정리할 수 있다. 문제. 전원장치의 A는 플러스극. P형 반도체에 있는 양공 접합면 쪽으로 이동해야 되겠죠? 전원장치의 전압을 여러분들, 전압은요, 색깔을 변화시킨 게 아니에요. 도핑에 의해서 띠간격이 달라져야지 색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럼 전압의 세기가 세진다는 건 빛이 더 밝아지는 거야. 방출되는 전자가 많다, 세기가 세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그래서 문제 확인해 주시고 니은이지? 그다음 페이지 183페이지 3번 문제. 페이지 183페이지의 3번 문제.
자, 동일한 PN 접합 다이오드 A, B, C, D가 있습니다. 자, 이랬을 때 잘 보자. A, B 회로에다 여러분들 연결을 했더니 모두 발광 다이오드에서 빛이 방출을 했습니다. 그럼 P형과 N형 중에 순서대로라고 얘기했고요. 자, 우리가 여기서 힌트는 LED야. 방금 LED에서 쌤이 전류 방향은 정해져 있었어요. 어디에서 어디로 흘렀니? 그렇지. P에서 N으로 여러분들 전류가 흘렀습니다. P에서 N으로. 이렇게 조작을 해야 돼요. 자, 그럼 우리 따라가 보자. 먼저 스위치를 A에다 연결을 해볼까? 자, 스위치를 A에다 연결하면 긴 쪽이 플러스, 짧은 쪽이 마이너스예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긴 쪽이 플러스니까 플러스에서 전류가 나가겠죠? 이렇게. 또 얘 이제 여기 왔어. 여기 왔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내가 위로 가게 되면 전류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흐르게 되고 아래쪽을 타고 내려가야지만 전류가 이렇게 흘러갈 수 있겠잖아요. 맞죠? 자, 그리고 나서 회로에 들어와야 되니까 이렇게 가야 되겠지? 그리고서 이렇게 회로를 타고 들어와야 됩니다. 요 경로. 보이셨어요? 자, 이 경로로 타고 들어와야 돼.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 전류의 방향은 P에서 N이다 라고 했으니까 Y에 해당하는 게 P, 여기는 N, PN, 여기 P, N. 따라서 X 반도체는 N형 반도체, Y 반도체가 P형 반도체인 거 확인이 되죠? 한 번 더 가자. 자, 스위치를 이번엔 B에 연결을 했어요. 그랬더니 긴 쪽이 플러스, 짧은 쪽이 마이너스. 그럼 전류가 플러스에서 나가잖아? 이번엔 이렇게 나가고 있는 거야, 친구들. 이렇게. 자, 그러면 아래쪽으로. 됐나요? 자, 그리고 전류 방향 똑같이 흘러서 이렇게. 자, 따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결론은 뭐예요? 스위치 A에다 연결을 했을 때 우리 파란색이었으니까 D하고 A, A와 D라는 발광 다이오드. 그럼 B에 연결을 했을 때에는 어때? B와 C가 여러분들 불이 들어왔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P에서 N 따라가서 P에서 N이니 Y는 P형, X가 N형인 거 확인됐지요? 갑시다. 기억. 자, X는 N형 반도체. S를 A에다 연결을 했을 때, 자, S를 A에다 연결을 했을 때 A의 N형 반도체에 있는 전자는 A가 전류가 흐르도록 했으니, 자, 우리가 접합 다이오드에서는요, 여기가 접합면이야. P형과 N형이 있으면 순방향일 때 양공은 접합면 쪽으로, 전자는 접합면 쪽으로, 접합면에서 전하 이동이 이루어진다. 또는 두 여러분들 양공과 전자가 결합한다 라는 표현을 써드렸어요. 자, 그래서 맞는 내용. 그 다음 스위치를 B에 연결을 하면 LED 접합면의 전자의 에너지 준위는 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선생님 방금 뭐라 했어? 요 접합면에서 양공과 전자가 결합한댔지. 보통 원자가 띠 위쪽이 양공, 전도띠 바로 아래쪽이 전자. 그럼 둘이 결합한다는 건 전자 에너지 준위가 양공과 결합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 에너지를 방출을 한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왔다라는 건 에너지 준위가 낮아진 거죠. 오케이, 감소한다 라고 써주셔야 되겠다. 그래서 정답 니은. 자, 그 다음에 페이지 186페이지. 자, 페이지 186페이지 역시나 전기력이고요. 우리 전기력 F는 상수 K 곱하기 거리 R제곱분의 두 전하량 곱에 비례한다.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자, 지금 매달린 B가 뭐 하고 있대, 얘들아? 정지하고 있대. 그럼 R짜임 얼마? 0. 그럼 B가 C로부터 받는 힘과 A로부터 받는 힘의 방향이 서로 어째야 돼? 반대여야지. 그렇지. R짜임이 0이 되기 위해서 B를 여러분들 서로 밀거나 당기는 이 빨간색의 힘의 크기가 서로 같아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C가 플러스다라고 얘기했으니까 A도 뭐 해야 돼? A가? 자, A도 플러스여야 되는 거예요. 같은 전하를 띄어야 되는 거지. 자, 그랬을 때 B가 만약에 플러스다라고 얘기한다면 여기는 A, 여기는 C. 서로 밀었으니까. 자, 만약에 B가 마이너스다라고 한다면 여기가 A, 여기가 C. 어쨌든 A와 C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고 두 힘의 크기가 서로 어째야 돼? 같아야 되며 방향이 다르다 했죠? 자, 그래서 R짜임이 0이 돼야 돼. 그럼 R짜임이 0이 되기 위해서 전기력의 크기가 같아야 되지. 즉, 두 전하량의 곱과 여기 반지름의 여러분들 제곱에 비례하겠죠. 그럼 거리가 멀면 먼 만큼 전하가 커야 되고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운 만큼 전하가 작아야 되겠지. 이해됐어요? 자, 그러니 A의 전하량이 C의 전하량보다 커야 됨을 알 수 있다는 거. 자, 그럼 문제 가보도록 하지요. 자, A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어야 되고 A와 C는 서로 당기는 전기력이 작용을 한다. A하고 C는 같은 전하니까 서로 밀어야 되겠죠? 자, 전하량은 A가 C보다 더 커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지. 거리가 더 먼 곳에서 밀었으니까. 그래서 기역 하나 맞겠지?
자, 그 다음 193페이지로 우리 친구들 넘어가 보자. 수능 문제. 193페이지 11번 문제다, 친구들. 페이지 193페이지 11번 문제. 자, 그림 가는 수소 원자의 스펙트럼 중 라이먼 계열에서 파장이 가장 긴 거. 자, 친구들 봐봐. 1, 2, 3, 4, 5까지 선생님 그려볼게요. 자, N은 1, 2, 3, 4, 5가 있다면, 자, 한번 해보자. 가의 상태는 라이먼 계열이래. 자, 라이먼은 무슨 영역? 자외선 영역. 자외선은 n이 1보다 크다라고 얘기했고 파장이 길면 길수록 어쩐다? 에너지가 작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n이 1인 영역으로 떨어져야 돼. 그럼 n이 1인 영역으로 떨어질 때 이렇게 이렇게. 자, 선생님 빨간색으로 그렸을 때 가장 에너지가 작은 아이가 얘야. 자, 그러면 요 아이의 에너지 파장을 람다 1, 람다 2, 람다 3 이렇게 진행하자는 얘기예요. 됐죠? 자, 나의 영역은 발머 계열이래. 발머이면 여러분들 가시광선 영역이겠죠? 가시광선 영역이면 n이 2인 영역이에요. 그럼 그 중에서도 파장이 가장 긴 거, 에너지가 제일 작은 거. 그럼 2로 떨어질 때 에너지 작은 거 얘와 얘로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를 람다 알파, 여기를 람다 베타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되시겠어요? 자, 그럼 문제 바로 진행해보죠. 자, 광자 한 개의 에너지가 가장 작은 빛의 파장. 자, 에너지는 크다, 진동수가 크다, 파장이 짧다. 그럼 파장이 에너지가 가장 작다고 했으니까 파장이 가장 긴 놈을 찾아야 돼. 그죠? 그럼 에너지가 제일 작은 놈은 여기 람다 알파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니은은 뭐라고 써져 있냐면 람다 1분의 1 플러스 람다 b분의 1은 람다 잘 안 보이는데? 3인가요? 람다 3, 람다 3분의 1. 자, 우리가 방금 얘기했어. 에너지하고 파장은 무슨 관계야? 반비례 관계라고 했어. 람다 1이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람다 1의 영역. 그 다음 람다 B의 영역. 이 두 영역을 더하면 람다 3 영역이 된다. 됐죠? 자, 이렇게 파장을 반비례로 쓴다는 건 에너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두 에너지의 합은 3 에너지 영역의 합과 같다라는 거. 그 다음에 디귿은 람다 알파하고 람다 베타의 파장의 비를 써라 그랬어.
B. 그럼 B는 에너지 B를 반비례시키면 되겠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람다 A는 얼마야? 3에서 2로 떨어지는 거잖아. N이 3에서 N이 2로. 그럼 우리 에너지 영역은 에너지는 마이너스 N 제곱분의 상수 K 이렇게 잡자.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9분의 K, 얘는 마이너스 4분의 K. 이들 사이의 차는 몇이야? 36분의 5K. 됐죠? 자, 이번에는 여기 얘는 N이 4에서 N이 2로 영역이 떨어졌어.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16분의 1 K, 여기는 마이너스 4분의 K. 그러면 16분의 4. 따라서 16분의 3K 라고 써지죠. 자, 그러면 람다 A 대 람다 B의 개념은 봐봐. 에너지에 반비례한댔잖아. 그러면 5분의 36K 대 3분의 16K 이렇게 됐나요? 4, 9, 36, 4, 4, 16. 그러면 15로 통분을 하면 9, 3, 27 대 20. 자, 이렇게 해서 기역, 니은, 디귿 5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질문한 거 여기까지 일단락 할게요. 궁금한 거 다시 질문 캔 올려주세요.